안녕하세요. 네시픽 모델 스트레이키즈 현진입니다. 밸런스 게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스로 메이크업 하겠습니다. 저의 손을 믿어보겠습니다. 되게 어려운데. 쥬시무드블러셔로 립 메이크업 하기. 메이크업 도구 10가지 이상 사용하여 메이크업 하기. 더 많은 도구가 있으면 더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입니다. 메이크업 받자마자 10초 만에 날아가는 메이크업. 왜냐면 메이크업을 지우고 있는 상태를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받고 날아가 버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혼자 잠옷 차림으로 가기. 왜냐면 저는 평소에도 촬영장 갈 때 그냥 편안한 옷 입고 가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귀여운 것보다는 섹시한 게 나은 것 같아서 24시간 동안 섹시하기. 네, 지금까지 현진이었습니다. 안녕.